네, 여름하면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바로 티셔츠입니다. 종류도 많고 코디하기도 편하다 보니까 더 활용도가 높은데요. 그래도 우리는 항상 고민을 하게 됩니다. 종류가 많은 만큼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 고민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곱 가지 티셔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세 가지는 기본 티셔츠예요. 그래서 각각 제품들마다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이에요. 나머지 네 가지는 그래픽으로 포인트를 주는 그런 티셔츠들인데요. 흔하지 않은 느낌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이스트로그 퍼머넌트의 반팔 티셔츠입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군더더기 없는 그런 티셔츠이고 포켓으로 깔끔하게 포인트를 준 그런 유형의 티셔츠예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구매한 그런 후기가 있는 만큼 믿고 살 수 있는 그런 티셔츠 중에 하나이고요. 티셔츠를 만져보면 두껍지는 않지만 탄탄하다는 느낌이 정말로 강합니다. 개인적으로 얇은 티셔츠는 좀 탄탄하지 않다 보니까 선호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사십 수 티셔츠를 두 번 꼬아서 만든 티셔츠다 보니까 확실히 탄력감도 있고 그러면서 만졌을 땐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강하다 보니까 소위 얇은 티셔츠의 단점을 잘 보완한 그런 제품이에요. 넥라인이 잘 만든 제품들은 입고 벗을 때 좀 불편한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 제품은 입구도 넓지만 넥라인이 좀 유연한 그런 느낌도 있기 때문에 입고 벗을 때도 진짜로 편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컬러도 열 가지다 보니까 여러분의 취향에 맞춰서 선택할 수도 있고요. 뭐 포켓이 있다 보니까 입었을 때 클래식한 느낌도 있고요. 저는 엑스라지 사이즈로 한 사이즈 up을 해서 세미 오버핏으로 연출을 했거든요. 그리고 카고 팬츠랑 매칭을 해서 workwear 분위기를 연출을 했는데 확실히 기본 티셔츠에 포켓만 있다 보니까 그런 분위기랑도 정말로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군더더기 없는 그런 티셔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두 번째로는 마틴플랜의 데일리 수피마 로고 티셔츠입니다. 수피마 티셔츠 하면 가장 강점인 게 착용했을 때 그 부드러움 아니겠습니까? 저도 수피마 티셔츠 정말 많이 입어서 매년 컨텐츠로 소개를 하긴 했지만 항상 좀 디자인적인 심심함이 있어서 아쉬웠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가벼운 로고를 통해서 포인트 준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과한 느낌도 아니면서 자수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고요. 또 레드 컬러다 보니까 컬러적인 포인트도 쉽게 줄 수 있는 것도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뭐 어깨 라인 봉제라든가 넥 라인 봉제 등 탄탄하게 잘 만들어진 것도 매력적이었고요. 단 수피마 티셔츠가 부드러운 게 강점이면서 좀 얇은 거는 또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이 제품도 흰색 컬러는 살포시 비치는 것이 있습니다. 단 어두운 컬러는 그렇지 않은 만큼 좀 비치는 게 부담스러우시면 뭐 어두운 컬러의 제품을 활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수피마 티셔츠는 부드럽고 좀 찰랑찰랑거리는 게 매력적인 만큼 특히 올해 로퍼가 또 중요한 아이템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로퍼랑 반바지 그리고 수피마 티셔츠랑 이렇게 매칭을 해도 깔끔한 무드로 쉽게 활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가격도 할인가로 삼만 원대면 수피마 티셔츠 치고는 나쁘지 않거든요. 뭐 포인트도 적절하게 있으니까 뭐 꽤 괜찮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스트라이프 티셔츠 정말로 좋아하거든요. 아무래도 입는 순간 쉽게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은데요. 그래서 준비한 게 넌블랭크의 스트라이프 하프 티셔츠입니다. 우선 이런 잔잔한 스트라이프가 포멀한 느낌을 쉽게 줄 수 있어서 더 선호를 하는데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스트라이프가 좀 진한 게 아니라 은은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회색으로 되어 있어서 좀 빈티지한 무드가 있어서 새로운 느낌을 주는 제품이에요. 우선 넥라인도 신축성이 있어서 매력적이긴 하지만 넥라인이 또 블랙이다 보니까 확실히 깔끔한 그런 느낌을 줬어요. 왼쪽 밑단에 이렇게 스티치 포인트도 들어가 있는데요. 저는 이런 스티치 포인트 정말로 좋아하긴 하는데 사실 저는 이런 스트라이프는 너입을 해서 많이 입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입을 했을 때 스티치 포인트가 사라지기 때문에 좀 보이지 않다 보니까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차라리 다른 형태로 좀 표현을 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긴 했어요. 뭐 티셔츠를 입었을 때는 사실 탄탄한 그런 느낌이 들고 부드럽다는 느낌이 확실히 강하게 듭니다. 뭐 진짜 편하게 툭툭 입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데님 팬츠에 매칭을 해도 스트라이프 자체가 주는 포인트가 좋은 만큼 정말 활용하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코디적인 측면에서도 되게 매력적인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단 소매라든가 밑단이 안쪽 마감이 바깥에 나와 있어서 이런 스트라이프만 보고 구매하신 분들은 뭐가 잘못됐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마감이 왜 나왔는지 좀 디테일하게 제품 설명이 들어가 있다면 고객들이 더 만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함께 들었습니다. 뭐 그래픽이 들어간 티셔츠는 여름에 필수 of 필수템이죠. 뭐 아무래도 쉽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니까요. 네, 오프닝 프로젝트의 수피마 티셔츠이고요. 그럼 그래픽이 들어가 있으면서 수피마 원단을 사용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수피마 티셔츠가 좀 깔끔하긴 하지만 좀 개성이 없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수피마의 장점도 있으면서 적절한 포인트까지 갖고 있다 보니까 너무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만졌을 때 확실히 기본 수피마 티셔츠보다 뭐 확실히 튼튼한 느낌이 들어서 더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브랜드 로고 플레이를 했음에도 좀 촌스럽지 않고 예쁘게 잘 나왔어요. 특히 차콜과 그린 컬러의 조합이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 오늘 소개한 제품 중에서 넥라인이 가장 좀 탄탄한 느낌이 들어요. 단 그만큼 입고 벗을 때 좀 퍽퍽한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은 이제 개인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세미 오버핏으로 여유감도 있어서 편하게 툭툭 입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티셔츠가 여유감 있고 포인트가 좋다 보니까 뭐 버뮤다 팬츠랑 왈라비로 좀 캐주얼한 분위기로 코디를 해봤는데 이런 느낌의 코디랑도 잘 어울리는 만큼 만족감 높은 그런 티셔츠라고 생각을 해요. 네, 개인적으로 헤비웨이트 티셔츠를 정말로 좋아합니다. 그 원단 자체가 주는 묵직함 그리고 빈티지한 그런 무드까지 뭐 다양한 브랜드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빼놓지 않고 이야기하는 브랜드가 바로 에스피오나지입니다. 뭐 제 연령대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선택지도 많은 그런 브랜드니까요. 이렇게 만졌을 때 헤비웨이트로 확실히 묵직하고 튼튼한 것이 느껴집니다. 빈티지한 무드도 되게 잘 느껴지고요. 넥라인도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으면서 에스피오나지는 제가 뭐 디테일하게 설명하지 않아도 원체 퀄리티를 잘 뽑는 브랜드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고 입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게 그래픽도 레드와 옐로우를 활용한 황소 그래픽이 엄청 매력적이에요.
나의 열정을 불러일으킨 느낌? 우선 결론적으로 식상하지 않다 보니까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거든요. 흔한 느낌은 아니면서 나의 개성도 보여줄 수 있고 컬러적인 포인트도 쉽게 줄 수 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포인트 요소들을 잘 결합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도 세미 오버핏으로 떨어지는 제품이고요. 일자 라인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편하게 툭툭 입기 좋습니다. 그리고 데님이랑 같이 입어줘도 코디가 심심하지 않잖아요. 그만큼 그래픽이 주는 무드가 강하고 또 쉽게 포인트 줄 수 있기 때문에 만족스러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제가 반팔 티셔츠 할 때 또 빼놓지 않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바로 아웃스탠딩입니다. 그래픽 디자인 범위가 넓고 마감이 괜찮아서 만족도가 항상 좋았거든요. 올해는 좀 액티브하고 좀 포인트가 되는 그런 그래픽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기본 네이비 컬러와 옐로우 컬러의 조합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또 영어와 그림이 들어간 그래픽이 많긴 하지만 스포츠하는 모습의 그래픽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일상이 담긴 그런 느낌이 들어서 내추럴한 느낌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은 십오 수 원단인데 이렇게 입었을 때 에스피오나지처럼 무겁지는 않으면서 확실히 탄탄한 느낌이 강합니다. 이렇게 당겼을 때도 쫀쫀한 그런 느낌도 강하고요. 이 제품도 세미 오버로 일자로 툭 떨어지기 때문에 여유감 있게 입기 좋은데요. 요즘에는 또 반팔 셔츠랑 레이어드 많이 하시잖아요. 특히 네이비와 올리브 컬러가 또 매칭이 정말 괜찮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컬러 조합을 섞어서 활용을 해보셔도 스타일리시하게 코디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다양한 형태의 레이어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니까요. 아웃스탠딩의 티셔츠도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올해 트렌드 하면 또 무엇일까요? 바로 링거 티셔츠입니다. 넥라인과 소매 라인의 컬러를 넣어줘서 좀 포인트로 준 티셔츠인데요. 좀 단순 그래픽이 지겹다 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의 티셔츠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이야기할 티셔츠는 바로 이코르의 링거 티셔츠인데요. 이 제품이 좋았던 이유는 컬러 배색 때문입니다. 우선 제가 그린 좋아하는 건 다 알고 계실 텐데 또 넥라인과 소매 라인에 그린 컬러를 넣어줘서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픽도 녹색으로 포인트를 줬는데 흔하지 않은 느낌이라서 정말로 좋았습니다. 또 자세히 보시면 크로피 나염으로 해서 그래픽이 좀 뽀송뽀송한 그런 느낌이 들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 이십 수 코마 원단을 사용을 해서 제품 만졌을 때 부드럽다 이런 느낌이 확실히 강하게 드는데요. 근데 착용했을 때는 좀 탄탄하다 그런 느낌은 솔직히 좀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있었고요. 하지만 개성이 강한 티셔츠인 만큼 입었을 때 쉽게 포인트 주는 거는 정말 압도적이었어요. 그냥 일반 생지 데님이랑 같이 입었는데 개성이 강한 티셔츠이다 보니까 쉽게 포인트 주기 좋은 거죠. 트렌디한 분위기도 쉽게 줄 수 있고요. 물론 그린 컬러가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난한 컬러도 있는 만큼 트렌디한 느낌을 좀 주고 싶다면 링거 티셔츠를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일곱 가지 티셔츠 소개를 드렸는데요. 여러분 취향에 맞춰서 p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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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신 분들 제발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패션 유튜버 식스였습니다. 바이!